아이고, 배도 부르고 날씨도 그다지 덥지 않고 참 또 여름에 이런 날씨를 또 만나긴 쉽지 않습니다. 네. 아, 여기는 벌써 매장이 심하이 일찍 닫나? 아, 닫을 시간이 되었군. 자, 요즘 그 코로나가 조금 수그러진 것 같은 분위기죠. 그래서 이동이 좀 자유로워졌는데 때문에 저도 이 시간에 돌아다녀 봅니다. 오랜만에. 네, 코공의 바람을 쉬는 거죠. 하지만 또 뉴스를 보니까 코로나가 또 완전히 수그러든 건 아닌가 봐요. 어느 지역에서는 이제 병상 확보하는 게 이제 또 쉽지 않다, 뭐 그런 뉴스도 간간히 보이고. 근데 또 우리는 이제 또 코로나 일단은, 일단은 쉬어가는 분위기니까 또 장사를 열심히, 사업을 열심히 해야겠죠. 근데 이제 우리가 코로나 직격탄을 맞고 나서 겪게 된 가장 큰 변화가, 물론 물가라는 건 늘 오르고 수입이라는 거는 <laughs> 적지만 물가 너무 올랐어요. 그쵸? 그 특히 그 원부자재 가격이 너무 올라가지고 각 식당, 각 브랜드마다 이제 메뉴 가격 상승이 불가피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저도 오늘 방문한 식당에서 가격 상승을 체험을 했습니다. 그 식당이 제가 사실 일주일에 한 최소 두 번은 가는 곳인데, 어, 삼 일 전에 갔을 때만 해도 가격이 오르지 않았어요. 그래서 아, 사장님, 이, 이제는 좀 올라도 되지 않느냐. 견디기? 어, 비 오는 거 아니야? 빗방울 떨어지는 것 같은데? 뭐 어쨌든 견디기 쉽지 않을 것 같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사장님은 그냥 빙그레 미소를 지었어요. 근데 한 삼 일 만에 왔더니, 아, 사장님 그때 빙그레 미소를 지은 이유가 있었던 거야. 이제 물밑으로는 이제 가격을 올릴 준비를 하고 있었던 거죠. 아주 그 뭐라 해야 되나, 쎄! 딱 봐도 반딱반딱한 메뉴판이 저를 반겼습니다. 네. 하지만 당황하지 않았죠. 왜냐? 그 집은 그렇게 <laughs> 가격 부담이 큰 곳은 아니어서. 그리고 사장님이 또 그렇게 또 막 이걸로 뭐 이렇게 손님들 그 주머니 털어서 그 떼부자 되려고 그런 분이 아니어서 메뉴별로 그냥 한 오백 원 정도씩만 올렸더군요. 그래서 즐겁게 소비를 하고 나왔습니다만, 네, 이거 소비자 입장에서나 운영하는 입장에서 지금 요즘 그 메뉴 가격 상승, 이게 참 애매한 부분이에요. 당연히 올려야 되긴 하는데 이걸 어떻게 소비자 저항 없이 네, 심리적 저항 없이 소비자들에게 어필할 것인가, 그게 문제가 되겠습니다. 그건 이제, 이제 각자 어떻게 보면 이제 이른바 장사짬이 되는 분들은 스무스하게 넘어갈 수 있는 부분이지만 초보 사장님들은 어려울 수 있겠죠. 그렇다면 이제 저에게 문의를 주시면 됩니다. 자, 스무스하게 넘어가는 법 알려드릴 거고요. 어, 그리고 또 보자. 최근에 이슈로? 제가 요즘에 여름이 되니까 사실 입맛도 없고 기력도 좀 처지는 면이 있는데 무슨 얘기를 또 해야 재밌을까요? 네. 아, 오늘은 그래서 제가 사실 입맛이 없다는 건 몸을 안 놀려서 그런 거야. 몸이 힘들어야 입맛도 돈다니까. 그래서 지금 여기 나온 곳이 낙산공원이에요. 들어는 보셨나요? 낙산공원? 네. 그래서 서울 한 바퀴 좀 보려고 올라왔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땀도 빼고 운동 겸 한 바퀴 돌면 입맛이 또 살아납니다. 네. 사람의 몸이란 정직하니까요. 근데 아무래도 이거 날씨 좋았는데 비가 살짝 오려고 하는 것 같은데? 네, 그래서 여러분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좀 뭔가 횡설수설하긴 한데 그래도 뭐 어떻습니까? 아, 제가 최근에 재밌게 본 드라마가 있어요. 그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라고, 그 뭐 자세한 내용은 이제 검색해 보시면 될 것이고, 제가 얘기하고 싶은 포인트는 내 가게가 잘하고 있나? 내지는 이상한 거 아닌가? 라는 의문에 가끔씩 휩싸이실 때가 있을 겁니다. 하지만 그런 걱정은 스스로에게 물어보면 알아요. 내가 열심히 하고 있나? 내가 처음 뜻대로 잘하고 있나? 내가 생각하는 바대로 실행하고 있나? 요것만 체크해 보면 사실 손님이 당장 들지 않더라도 그 식당은 가망성이 있습니다. 왜 우영우 드라마 얘기를 했냐면, 우영우 변호사가 이, 이 평범한 사람이 아니라 자폐 스펙트럼을 가진 변호사예요. 때문에 실력이 아무리 좋아도 보여지는 사람들에게는 항상 의심을 받곤 하죠. 그렇지만 본인은 자신에 대한 믿음이 있습니다. 때문에 변호사 일을 계속해 나갈 수 있죠. 그것처럼 여러분도 스스로를 믿고, 네, 덥다고 너무 처지지 말고 잠시 쉬어가되 내일 또 기쁜 마음으로 업장에 들어서서 빛나는 하루를 만들어 가시길 응원하겠습니다. 네, 좋은 밤 되세요.